굿앤굿티비를 사랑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좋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항문 모양으로 식별하고 배설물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질병을 진단하는 변기를 개발한 한국인 과학자가 올해의 이그노벨상을 수상하였습니다. 미국 하버드대 과학 유머 잡지 하버드대에서 시상식을 열고 화학, 지질학, 문학, 기계공학, 공공보건 등 10개 분야에 걸쳐 수상자를 발표하였습니다. 공공보건 분야에서는 스탠퍼드대 의대 소속 박승민 박사가 수상자로 선정되었습니다. 박승민 박사는 인간 배설물을 신속히 분석하고 추적 관찰하기 위해 소변 분석용 담금봉 검사와 배변 분석을 위한 컴퓨터 영상 시스템 항문 모양 센서와 연동된 신원확인 카메라 통신 링크 등 다양한 기술이 사용된 장비인 스탠퍼드 변기를 발명했다고 선정 배경을 설명하였습니다. 박승민 박사가 발명한 변기는 대변 모양을 시각적으로 분석해 암이나 과민성 대장증후군 징후를 찾아내고 소변에 포도당이나 적혈구 등이 포함되어 있는지도 확인 가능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는 이그노벨상 수상에 대해 파격적인 장소에서 답을 찾으려는 연구자와 멘토 공상가들에게 보내는 헌사 역할을 하는 겸허해지는 경험이라면서 스마트 헬스케어 변기란 생각을 비웃을지 몰라도 이번 수상은 가장 개인적인 순간조차 건강에 긍정적 영향을 미칠 잠재력이 크다는 점을 분명히 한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에서 얻었던 전문성을 믿어보세요. 이상 굿앤굿 시사전문 TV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좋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